네, 안녕하십니까. 요즘 저기 신종 코로나 때문에 고생이 많으시죠? 오늘 해안가에 와가지고 한번 봅니다. 신종 코로나 모든 그 바이러스 병이 어 이렇대요. 이 목욕탕이나 물에는, 습기가 많은 물에는 못 견뎌 합니다. 그러니까 물가에 가거나 저기 목욕탕 같은 데 가가지고 계시면 전염이 덜 된다 하는 유래가 있어요. 예. 그게 맞는지 안 맞는지는 모르겠지만요. 어, 하, 좌우지간에 바이러스 이런 게 없고 뭐 병이 없어야 되는데 요즘 전염병이 너무 많이 도니까 참 그렇습니다. 해외여행도 좀 자제 좀 하셔야 되고 경기도 안 좋은데 어, <clears throat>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전국에 지금 뭐 전, 전 세계적으로 확산이 돼버렸습니다. 큰일이에요. 여러분들 건강 유의마시고요. 항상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예, 유튜브 방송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애진이 기회입니다. 요즘 거기 우한 폐렴으로 인해 가지고 신종 코로나가 급속도로 지금 뭐 이렇게 확, 막 퍼지고 있는데요. 예. 이거 예방수칙만 조금만 지키면 뭐, 어? 안 걸릴 수 있다니까 예방수칙에 대해서 한 몇 가지 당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첫째로 손 씻기를 잘해야 되고 흐르는 물에 삼십 초 정도 손을 씻고, 두 번째로는 마스크를 착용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외부 접촉 시에 뭐 이렇게 뭐 사람들을 많이 상대하는 업이나 은행원 뭐 이렇게 뭐 관공서 같은 데 계시는 분들은 첫째, 첫 번째로 마스크를 많이 착용해야 됩니다. 자, 두 번째로는, 음, 이 면역성을 길러야 됩니다. 가벼운 운동이나 이런 걸 좀 해주시고, 어, 또 외출 시에는 또 심한 또 뭐 감염되는 걸 물질을 만졌을 때는 몸을 또 청결하게 세척하는 거 좋겠죠. 신종 코로나는 뭐 가설에 의해서 마늘이라든지 뭐, 뭐 여러 가지 이런 걸 먹으면 예방 차원이 된다 하는데 그거는, 어, 좀 아닌 것 같아요. 어, 쉽게 이야기해 갖고 이렇게 사람이 대하다 보면 침이 튕겨서 침으로나 뭐 호흡기 질환으로 이래 오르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또 중국 우한이라는 도시는 지금 춘절을 맞이해 가지고 급속도로 이렇게 많이 이동 인구가 있는데요. 이게 확산이 얼마나 될란가 모르겠고 제 개인적인 바람으로는 조금 여기서, 어, 확진이 안 되고 서서히 줄어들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과거에 뭐 메르스라든지 사스 이래 있을 때도, 어, 보통 보면 면역성이 약한 사람들 한해서 많이 이렇게, 어, 감염이 되고 또 사망까지 이루어지는 게 있었던 것 같아요. 또 노약자분들이나 어린애들 같은 경우에는 면역성이 약하기 때문에 주위에서 보호자분들이 각별히 주의가 필요한 것 같습니다. 예.
아, 구정이 끝난 지도 얼마 안 됐는데 갑자기 이렇게 중국 우한이라는 도시로 통해 가지고 신종 코로나, 이게 폐렴이겠죠. 옛날로 따지면 이 동의보감에도 나옵니다. 옛날에 저기 역대병이라 하는 게, 어, 또 성병 이후에 <clears throat> 폐렴입니다. 폐렴. 이 폐렴이 이 전부 다 호흡기 질환에 걸렸어요. 과거에는 공기가 좋아서 이렇게 안 걸리는 게 아니고 이 바이러스라 하는 게 전염병이 한번 이렇게 옮게 되면 첫, 첫째 이제 몸이 아프거나 면역성이 약한 사람들은 무조건 이렇게 걸리게 되면, 어, 그 병균과 싸워가지고 못 이겨내기 때문에 이렇게 사망까지 이르러지는 그런 일을 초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한 번 더 이야기 드리지만은 손 씻기, 어, 두 번째로는, 어, 내 몸을 청결하게 하고, 세 번째로는, 어, 가음이나 흡연 같은 거 이런 것도 줄이시고, 그렇게 하시면, 어, 음, 혹시라도 이렇게 들어오더라도 건강한 사람들한테는 이게 병균이 들어오더라도 가볍게 지나간다 그러니까 한번 예방 차원에서 적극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항상 건강하시고요. 어, 이 질병관리본부도 있고 이러니까 정부 차원에서 그걸 한번 확신하셔가지고 너무 숨기지 마시고, 만약에 그런 병이 왔으면 가까, 가까운 진료소를 통해 가지고 이걸 풀어나가시기 바랍니다. 하여튼 여러분들 건강하시고, 어, 활기찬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앤셔니 김이었습니다.